오늘 말씀 요한계시록 13장 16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제가 읽습니다. 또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이나 할 것 없이 다 그들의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였습니다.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사람, 곧 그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을 나타내는 숫자로 표가 찍힌 사람이 아니면 아무도 팔거나 사거나 할 수 없게 하였습니다. 여기에 지혜가 필요합니다. 지각이 있는 사람은 그 짐승을 상징하는 숫자를 세어보십시오. 그 수는 어떤 사람을 가리키는데 그 수는 666입니다. 이 둘째 짐승, 땅에서 올라온 짐승으로 묘사된 거짓 선지자, 타락한 종교 지도자는 짐승을 상징하는 숫자로 된 표를 받지 않으면 매매를 불가능하게 합니다. 이 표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로 카라그마라고 말합니다. 이 카라그마는 인을 찍어서 흔적을 남기는 것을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도장을 찍는 것입니다. 그 도장을 사람들의 오른손이나 이마에 찍습니다. 이 당시에 로마 관습에서 인을 찍는다는 것은 소유권의 표시입니다. 내 소유다라는 뜻이며 도장을 찍은 사람에게 충성과 헌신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 것이기 때문에 나에게 충성하라, 나에게 헌신하라 라는 의미로 도장을 찍는 것입니다. 타락한 종교 지도자들은 사람을 자기의 소유로 여깁니다. 내 것으로 여깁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충성과 헌신을 요구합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에 대한 충성, 헌신하라 라고 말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짐승, 곧 타락한 종교 지도자인 자신에 대한 충성과 헌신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사이비, 이단의 교주들을 보면 그들의 메시지는 하나님께 충성하라, 헌신하라 라고 말하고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자신에 대한 충성과 헌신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내 것으로 여깁니다. 그래서 타락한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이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을 내 사람으로 여깁니다. 교회도 내 교회로 여깁니다. 내 사람, 내 교회 만들려고 하는 것이 타락한 종교 지도자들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인을 찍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충성과 헌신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짐승이 사람들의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찍는 이 행위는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이마에 도장을 찍는 행위를 모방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7장 3절과 4절 말씀 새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도장을 찍을 때까지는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아라. 내가 들은 바로는 도장이 찍힌 사람의 수가 14만 4천 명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이마에 도장을 받은 사람들은 이스라엘 지파의 각 지파에서 나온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도장을 찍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그 뜻으로 상징으로 도장을 찍는다. 상징적인 의미이지요. 그런데 이런 상징적인 의미를 지금 짐승이 모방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실제적인 행위가 아니라 지금 상징을 통해서 요한계시록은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타락한 종교 지도자들은 자기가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사람들을 내 소유로 삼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도장을 찍습니다. 그들에게 충성과 헌신을 요구하면서 그들에게 경배를 받기를 원합니다. 이단 사이비들을 보십시오. 늘 교주가 중심에 있습니다. 사람들은 교주를 찬양합니다. 교주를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타락한 종교 지도자입니다. 거짓 선지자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는 그들을 짐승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을 통제하기 원하는 짐승은 표를 통해서 사람들을 통제하고 사람들을 다스립니다. 사람들을 내 것으로 여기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활동을 통제하고 다스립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이마에 도장을 찍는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을 통제하고 다스립니다. 짐승은 자신을 상징하는 숫자인 666을 사람들의 오른손이나 이마에 찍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자세히 성경을 들여다보십시오. 숫자 666은 일명 짐승의 숫자이지요. 그런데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 수는 어떤 사람을 가리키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혜가 필요하다. 그 숫자는 어떤 사람을 가리킨다. 그 숫자가 666이다. 그러면 우리가 이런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666은 누구를 말하고 있는가?
그런데 여러분, 요한계시록이 쓰여질 당시의 사람들은 숫자 666이 누구를 말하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히브리어와 헬라어와 같은 고대 언어들은 알파벳 대신에 숫자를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식입니다. 첫째 알파벳을 1로, 둘째 알파벳을 2로 사용하는 식으로 알파벳과 이 숫자를 대비해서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숫자를 통해서도 글자를 이해할 수 있게 했습니다. 이 당시의 사람들은 숫자 666이 누구를 말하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로마의 황제였던 네로였습니다. 이 네로의 이름을 히브리어 알파벳으로 쓰고 숫자로 바꾸면 666이 됩니다. 이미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지만 당시 사람들은요, 네로가 죽었어요. 그런데 이 죽은 네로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리고 그가 다시 세상을 통치할 것이다 라고 하는 소문이 돌고 있었고 그것을 믿고 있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이 죽은 네로 그리고 다시 살아난다라고 하는 이 네로에 대한 소문을 치명상을 입고 다시 회복되어진 짐승으로 요한계시록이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당시에 타락한 종교 지도자들이 추종하던 인물이 죽은 네로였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죽은 네로 황제를 대단한 지도자로 여기며 그 시대를 그리워하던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다라고 우리가 추측할 수 있습니다. 한국 사회에도 그런 종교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이미 사망한 전직 대통령들입니다. 독재를 하며 민주주의를 탄압했던 지도자를 잊지 못하고 그 지도자를 그리워하면서 그들을 찬양하는 종교 지도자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숫자 666을 통해서 로마 황제 네로를, 이미 죽은 로마 황제 네로를 추앙하는 타락한 종교 지도자들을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요한계시록은 당시의 교회와 성도들에게 주는 메시지였습니다. 그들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이야기들입니다. 만약에요, 요한계시록이 2000년 후를 예언한 것이라면 당시의 사람들은 전혀 이해하기 어려운 서신이었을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인지 무슨 뜻인지 전혀 알 수 없는 난해한 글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은 당시 소아시아의 교회들을 격려하고 성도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쓰여진 서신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상징들을, 숫자들을 사용해서 글을 적었던 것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숫자 666은 당시의 사람들을 위해 상징된 숫자라는 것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이 666을 현대사회에 적용해서 어느 특정 인물을 지목하는 것은 너무 지나친 성서 해석이다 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한국교회는 그 어느 나라보다도 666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666과 관련되어진 종말론, 음모론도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한계시록이 비현실적으로 해석되고 이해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비 이단들이 많이 생겨납니다. 그런데 여러분 말씀드립니다. 중요한 것은 숫자가 아닙니다. 이 숫자가 누구를 말하느냐, 이것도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요한계시록이 당시의 교회와 교인들에게 어떤 의미였는지, 어떤 상징이었는지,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당시의 교회와 교인들에게 무엇을 알리려고 했는지 그것을 깨닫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런 후에야 그것을 오늘 우리의 신앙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네로의 이름을 사람들의 이마나 그리고 오른손에 찍으려고 했던 두 번째 짐승, 타락한 종교 지도자들이지요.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그러면 그들은 왜 죽은 네로의 이름을 사람들의 오른손과 이마에 찍으려 했을까? 이 질문을 반드시 해야만 합니다. 왜 두 번째 짐승, 땅에서 올라온 짐승이라고 말하는 종교 지도자들, 타락한 종교 지도자들은 사람들의 오른손과 이마에 네로의 이름을 찍으려고 했던 이유가 무엇일까? 로마 제국과 로마의 황제들을 최고로 여기며 그들을 추앙했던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이 자신들의 생각을 사람들에게 강요하고 세뇌시키려고 했던 것이 아닐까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아직도 한국 사회에는요, 일본의 식민지 지배 때문에 한국이 발전했다라고 주장하면서 일본을 추종하는 종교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그런 주장을 하는 목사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근래에 그런 일이 있었지요. 3.1절 날 태극기를 달지 않고 일장기를 달았던 목사도 있습니다. 일본이 한반도를 지배했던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생각을 교인들에게 강요합니다. 교인들로 하여금 믿게 합니다. 심지어 독재자를 하나님이 주신 지도자다라고 말하면서 그들을 추종하는 종교 지도자들이 있고, 미국이 없으면 한국은 망한다라고 믿는 종교 지도자들, 목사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러한 생각을 사람들에게 강요하는 것입니다. 어떤 특정한 인물을, 그것도 독재자를, 잘못된 타락한 악한 지도자를 하나님이 주신 위대한 지도자다라고 말하면서 사람들로 하여금 믿게 하고 추종하게 하고 따르게 하는 것이 사람들의 이마에 666을 새기는 것이 아닌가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오늘의 관점으로 이해하려고 너무 애쓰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먼저는 당시에 이것이 어떤 의미였는지 상징이었는지를 먼저 생각하시고 공부하시고 그 생각 속에서 오늘 우리에게 어떠한 것들을 적용해야 되는지 깨닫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요한계시록이 쓰여질 당시에 666이 네로를 상징하는 것이었다면 이 네로의 이름을 왜 사람들의 오른손이나 이마에 찍으려고 종교 지도자들이 시도했을까? 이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종교 지도자들이 어떤 특정한 인물에 대해서 추종하도록 또 그들을 따르도록 강요하는 메시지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본에 대해서, 미국에 대해서, 어떤 독재자에 대해서 추종하도록 만드는 가르침들을 강요하면서 사람들이 믿도록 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시대에 깨어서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이 어떤 것인지를 고민하게 하시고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읽을 때 너무 음모론적으로, 종말론적으로 읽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이 당시의 사람들에게 어떤 의미인지를 깨닫고 그것을 오늘 나에게 적용할 수 있는 지혜가 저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뜻 안에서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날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